안녕하세요. <laughs> 은지와 폭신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글 그림 하야시 아키코, 출판사는 한림. 아, 저는 이분의 화풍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분의 작품이 저희 집에 몇 점 있습니다. 이야기도 귀엽고요. 무엇보다도 이, 이 애기가 우리 둘째랑 좀 어렸을 때 모습이 좀 비슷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좀 애틋해요. <laughs> 특별해요. 이 은지와 폭신이는. 어, 여러분 잠이 안 오시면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잠을 청하시는 건 어떠실지 그래서 권해드립니다. 폭신이는 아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폭신이는 할머니로부터 아기를 돌봐주라는 부탁을 받고 모래언덕 마을에서 왔습니다. 아, 음... 폭신이는 크게 하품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오래 앉아 있었더니 너무 지루해. 모래 언덕으로 돌아가서 할머니를 만나고 싶어. 폭신이는 어느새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넓은 모래 언덕으로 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사람의 소리가 나고 다시 조용해지더니 오르골의 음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폭신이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기다. 아기가 이렇게 작고 귀여운지 정말 몰랐어. 폭신이는 기뻐서 가슴이 콩당콩당 뛰었어요. 아우 귀여워. 아기 이름은 은지였어요. 은지는 때때로 폭신이 손을 자꾸 빨아서 온통 침으로 적셔버리곤 했어요. 곧잘 기어다닐 수 있게 되자 은지는 폭신이를 깔아뭉개고 그 위를 기어다녔어요. 처음으로 신발을 신던 날 은지는 폭신이의 꼬리를 잡고 아장아장 걸어다녔어요. 그래도 폭신이는 은지와 노는 것을 제일 좋아했어요. 둘이 항상 함께 놀면서 은지는 점점 자랐어요. 하지만 폭신이는 점점 낡게 되었어요.
결국 어느 날 폭신이의 발이 너무 낡아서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팔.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폭신이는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모래언덕 마을로 돌아가서 할머니에게 고쳐달라고 해야겠어. 폭신이가 서둘러 나갔어요. 나도 같이 갈래. 은지도 급하게 할머니에게 갈 준비를 했습니다. 은지와 폭신이는 기차역으로 갔습니다. 이 기차를 타는 거야, 은지야. 나를 따라와. 폭신이가 먼저 기차를 탔습니다. <laughs> 저 표정 좀 보세요. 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둘이 자리에 앉기 전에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기가 우리 자리야. 폭신이는 비어있는 자리에 깡충 뛰어올라 앉더니 은지야, 창 쪽에 앉아도 좋아. 우린 이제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도착하는 거야. 은지를 안심시키려는 듯 말했습니다. 계속 앉아있다가 배가 고프면 어떡해? 은지가 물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다음 역에서 맛있는 도시락을 팔거든. 폭신이는 기차가 다음 역에 서자 도시락을 사러 갔습니다. 나도 같이 갈까? 은지는 폭신이 혼자 가는 것이 걱정돼서 말했습니다. 아니야, 은지 넌 기다리고 있어. 기차는 오 분 동안 지나 서니깐 괜찮을 거야. 폭신이가 뛰어나가며 소리쳤습니다. 도시락 파는 아저씨 앞에는 벌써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폭신이는 약간 걱정이 되었어요. 오, 이제 앞으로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근데 줄이 아직도 많죠? 앞에 아주머님이 많이 고민하시나 봐요. 몇 개를 살지, 어떤 걸 살지. 어쩌나. 폭신이가 좀처럼 돌아오지 않자 은지는 걱정이 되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문이 닫히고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폭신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은지가 앉은 자리로 차장 아저씨가 기차표를 검사하러 왔습니다. 은지는 눈물을 닦으며 차장 아저씨에게 폭신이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러자 차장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아까 저쪽 입구에서 봤는데 아마 네 여우 친구인 것 같구나. 얼른 달려가 보니 문 앞에 폭신이가 도시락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폭신이는 깜짝 놀라는 은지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아무 일도 없어. 도시락도 아직 따뜻해. 폭신이는 급하게 기차에 올라타다가 그만 꼬리가 문에 끼어버렸던 거예요. 은지와 폭신이가 신나게 도시락을 먹고 있을 때입니다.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이런 곳에 있다니. 차장 아저씨는 놀라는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기차표가 없어서 여기에 있는 건 아니에요. 제 꼬리가 문에 끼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폭신이는 주머니에서 표를 꺼내 보였습니다. 도시락 내용도 친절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보이세요? 도시락 내용. 다음 역에 도착해서야 문이 열렸어요. 하지만 폭신이의 꼬리 한가운데가 눌려서 납작하게 되었습니다. 자리에 돌아오자 차장 아저씨가 오셔서 폭신이의 꼬리에 붕대를 감아주셨습니다. 이제 가만히 앉아만 있자 은지와 폭신이는 내릴 때까지 앉아서 창밖을 구경했습니다. 마침내 모래언덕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할머니 집, 저쪽은 모래언덕이야. 폭신이는 설명해 주었습니다. 모래언덕에 잠깐 가봐도 괜찮지? 은지가 물어보았습니다. 음, 잠깐 모래 위에 발자국만 남기고 온다면. 은지도 호기심이 많은가 봐요. 저처럼.
<gasps> 은지가 모래 언덕을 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이야. 둘이는 모래 위에 발자국을 새겼습니다. 어? 폭신아, 이 발자국은 누구 거야? 글쎄, 누굴까? 둘이는 발자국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솔밭에서 개 한 마리가 어슬렁 나오더니 킁킁거리며 폭신이의 냄새를 맡았습니다. 은지야, 무서워하지 마. 내가 옆에 있잖아. 폭신이가 말을 하자마자 컹 하면서 개가 폭신이를 입에 물고 재빨리 언덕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은지도 개의 뒤를 쫓아 모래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겨우 꼭대기까지 오르자 바다가 보이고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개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폭신아! 은지가 큰 소리로 불러보았지만 파도 소리밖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모래 위에 개의 발자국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모래 속에 뭔가 삐죽하게 나온 것이 있었어요. 은지는 얼른 모래를 파보았습니다. 그 모래 속에서 폭신이가 나타났습니다. 은지는 폭신이를 껴안고 울었습니다. 물었습니다. 폭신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폭신이는 작은 소리로 겨우 말했습니다. 저기 봐, 바다가 보여. 은지 말에 폭신이는 또 한 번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하며 아까와 똑같이 말했습니다.
은지는 폭신이를 업고 모래 언덕 꼭대기에서 내려왔습니다. 폭신아, 할머니 집은 어디야? 은지가 물어도 폭신이는 계속 작은 소리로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라고 말할 뿐이었어요. 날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은지는 아까 폭신이가 할머니 집이라고 가리킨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길 건너편에 할머니가 서 있는 것이 보였어요. 할머니, 폭신이 고쳐주세요. 은지는 할머니 품에 안기며 울먹였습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은지야. 잘 왔다. 자, 집으로 들어가자. 할머니는 은지와 폭신이를 꼭 안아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고, 손도 다리도 너덜너덜해졌구나. 발은 다 풀어지고 게다가 꼬리도 납작해지고. 할머니는 폭신이 몸을 하나하나 만져보시더니 정성스럽게 기워주셨습니다. 자, 됐다. 다음엔 꼬리를 고쳐야지. 납작해진 꼬리에는 목욕이 가장 좋단다. 어? 그런데 할머니 말씀이 끝나자마자 목욕은 싫어 싫어. 목욕하는 건 정말 싫어요. 폭신이는 할머니 무릎에서 벌떡 일어나 도망쳐버렸습니다. <laughs> 하지만 할머니는 폭신이를 붙잡아서 목욕통에 넣어버렸습니다. 와, 기분 좋다. 은지는 눈까지 슬며시 감으며 기분 좋게 말했습니다. 폭신아, 처음으로 목욕하는 기분이 어떠니? 할머니가 웃으시며 폭신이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모래속보다는 훨씬 좋아요. 이제 폭신이도 목욕이 싫은 것 같진 않았어요.
목욕을 끝내고 수건으로 닦자 폭신이 꼬리는 처음대로 폭신폭신한 예쁜 꼬리가 되었어요. 이제는 낡아버린 폭신이가 아니라 새로 만든 예쁜 여우가 되었습니다. 다음, 다음 날 은지와 폭신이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잘됐다. 지금도 폭신이와 은지는 재미있게 놀고 있겠죠? 여러분들 가슴 한켠에서 말이죠. 오늘도 즐거운 밤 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